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거북이에요. 자, 오늘 해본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 솔랭인데, 어, 이번 프리시즌 들어와서 솔랭을 처음 하는 건데 노틸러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이씨. 오.
환영합니다.
아이고. 아이씨. 이건 못 써먹겠다, 이거 영상은. 자, 워윅 지금 올라왔고, 워윅 지금 올라왔고, 워윅 지금 올라왔고, 워윅 지금 올라왔고, 이거 여기서 이걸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아, 아주 나이스였다. 아, 아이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씨, 잡아줘. 죽여줘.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일단 끌어볼게. 일단 궁. 일단 찍고. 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나이스. 파이크가 안 보여. 파이크가 안 보여. 야, 야, 야.
적을 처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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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마무리.
따봉. 이게 노틸러스다. 이렇게 선을 넘는 친구들은 안 되지, 안 돼. 안 되지, 안 돼. 빠른 철거 갑시다. 자, 바로 깨주도록 합시다. 이게 첫 와드인데 아주 나이스, 아주 nice. Bottom 이렇게 이득 봐주면 되겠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씨, 나이스. 야, 그래도 커버 잘 왔다, 커버. 우와! 빼빼빼빼 빼. 빼라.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
나한테만 신경을 쓰면 안 될 것이야. 아이고, 아이고.
적을
그렇지. 속박, 속박. 나이스.
트리플 킬.
우리 원딜 잘 큰다. 좀 밀린 거에 비해서는 되게 잘 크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좋아. 이삼십일? 나쁘지 않아. 대기준 정말 좋은 스코어예요. 너무 좋아. 예, 좋아.
나이스. 원딜부터, 원딜부터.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게 뭐다? 노틸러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야.
사이즈
나이스. 그렇지. 이게 노틸러스. 아이고. 이건 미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그랩스. 나이스. 한 번 더? 독박스. 나이스. 집에 가야지. 이러면 오! 오! 스타가 열심히 잘해. 물론 제가 서포 유저긴 하지만 서포터가 되게 중요한 위치에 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프리시즌만큼, 이번 프리시즌에는. 지난 시즌에는 좀 원딜이 좀 강세이긴 했어요. 서포터에 비해서 일단 인권도 그렇고 뭐 지금은 진짜 서포터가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 같긴 해요. 땡겨. 어, 붕. 어, 더블유. 왜 아무도 안 오니? 왜 아무도 안 와? 왜 아무도 안 와? 왜 아무도 안 와? 그래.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렇지. 나에게는? 자, 넌 속박. 아, 그렇지. 엄청. 이번엔 좀, 뭐야. 어, 스타가 좀 강력하게 딜교를 하는 애다 보니까, 지금 이 유저, 그 지금 스타 하는 애가 좀 강력하게 딜교를 하는 애다 보니까, 어, 그냥, 뭐야, 지크의 융합을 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돼서 지크를 먼저 올렸습니다. 사실 제가 블리츠를 쓰고 있어가지고 뭐 그닥 그렇게까지 뭐 그렇게는 안 되는데. 자, 갑시다. 나이스! 어치까지 챙겨주고요. 이거 드시고, 원래 제가 그래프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것도 못하고 있어가지고. 어휴, 까비. 그래! 그렇지! 이렇게 땡겨서 또 속박까지. 그렇지. 너무 좋아. 아약감피는 That's no. 한 번도 있어본 적 없는 슈퍼입니다. 응, 그래, 안 해, 임마. 너 여기서 뭐해? 응, 점아. 음, 포탑 깰 거야? 포탑 깰 거야? 타워 깨면 이깁니다. 에포트 선수의 유명한 어, 명언이죠. 이건 솔직히 잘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오늘 이렇게 해서 어, 롤을 여러 판 해보면서 노틸러스를 해봤지만 어, 노틸러스 S 플러스 살면서 처음 받아봤어요. <laughs> S 플러스 노틸러스는 처음 받아봐가지고 어, 굉장히 감명 깊은 경기네요. 일단 어, 자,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번 롤 영상을 처음 찍어봤는데 그래도 어, 솔큐, 솔랭도 처음 해봤거든요, 이번 시즌도. 어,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뿅!
와, 드디어 드디어 이천 개 모았다. 이천 개. 야, 야, 씨, 다이애나 프레스티지. 아휴.